부활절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며 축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예배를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스위스의 의사이면서 작가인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폴 투르니에라는 사람이 아, 인간의 만남을 세 가지로 정의를 해놨습니다. 우리 인간이 서로 만나고 헤어지는 것 같지만 가만히 보면 인간의 만남은 세 가지다. 하나는 육체와 육체의 만남, 또 하나는 마음과 마음의 만남, 그리고 또 하나는 영과 영의 만남. 이렇게 세 가지로 정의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 그가 이런 만남을 다 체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일찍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홀어머니 밑에서 외롭게 자랐습니다. 다른 아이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선생님 한 분을 만나게 되고 선생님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집에 친구들과 함께 가서 식사도 하면서 게임도 하면서 또 이렇게 저렇게 재미있게 지나고 나옵니다. 근데 지나고 돌아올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특별한 의미가 없는 그냥 하루 재밌었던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그는 육체와 육체의 만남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생님께서 자기를 특별하게 불러서 초청을 했습니다. 폴, 너 오늘 우리 집에 와서 식사 한번 하지 않을래? 그래서 특별히 불렀어요. 그때 선생님은 그에게 식사를 잘 대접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폴, 이 선생님의 인생 이야기를 한번 해줄 테니 들어볼래? 그러면서 자기의 어렸을 때의 가슴 아팠던 추억, 그 어렸을 때 가졌던 그 마음의 상처, 이런 것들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자기의 과거의 상처와 실수를 이야기할 때에 폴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내가 사랑하는 선생님, 존경하는 선생님이었는데 이 선생님에게도 이런 아픔, 이런 연약함이 있었을까?
그래서 그 선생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저도 그런 아픔이 있어요. 저도 홀어머니 밑에서 지났습니다. 선생님, 저도 이런 상처를 받으면서 정말 힘들어 괴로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면서 선생님에게 자기의 마음을 쏟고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날 돌아올 때에 난생 처음 자기의 마음을 열었던 그날, 난생 처음 사람들에게, 특별히 선생님에게 위로와 위안을 받던 그날을 잊지 못하면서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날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자라서 대학을 가게 됩니다. 대학교 교정에서 선생님을 또 만나게 됐어요. 어, 폴, 너 참 잘 자랐구나. 오늘 우리 집에서 또 한번 식사하지 않을래? 근데 그날은 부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선생님 집에 초대받고 이제 진지한 대화를 또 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에 이 선생님이 이야기합니다. 폴, 나는 오늘 큰 결심을 하나 한 것이 있단다. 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로 했네. 예? 아, 선생님 크리스찬 아닙니까? 선생님 그전부터 교회 다니셨잖아요. 그렇지. 그렇지만 오늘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내가 영접하기로 마음에 작정했네. 그런데 폴, 너도 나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보지 않을래? 그럴 때 폴은 얼떨결에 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선생님이 그의 손을 붙잡아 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줍니다. 예수님은 나 그때 너에게 해준 것처럼 상처받고 어렵고 힘들 때에 주님이 나를 만져주셨어. 주님이 나를 위로해 주셨어. 주님이 내게 소망을 주셨어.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주님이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단다. 그 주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대. 부활하신 주님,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나는 이 부활절에 그 주님을 내 가슴에 영접하고 그 주님을 믿게 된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몰라. 너도 그 예수를 믿게 됐다니 얼마나 기쁜지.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해 줘도 되겠니? 네, 기도해 주세요. 그 선생님이 그의 손을 잡고 기도해 주는데 선생님 손등 위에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누구도 내 가슴을 어루만져 준 사람이 없는데, 누구도 내 인생 문제를 얘기해 준 사람이 없는데, 누구도 내 영적인 변화에 대해서 얘기해 준 사람이 없는데, 선생님이 나를 만져주시고 내 가슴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얘기를 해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얘기해 줄 때에 가슴이 열려지는 거예요. 아니, 가슴이 열려짐과 동시에 눈이 열려지는 겁니다. 주님이 내게 가까이 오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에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그 거기서 거듭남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유명한 참 의사로서 또 작가로서 많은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만남을 가리켜서 영과 영의 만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만남을 지나고 있습니까? 육체적인 만남으로 끝납니까? 혹시 내 마음을 얼어주는 사, 어, 이제 어우러주는 사람이 있어서 인간대 아니라 만, 이 마음과 마음의 만남을 가져봤습니까? 아니, 그보다 더 뛰어나서 이제는 영적으로 영과 영의 만남을 여러분 가져본 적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소원하며 그분을 축하하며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나왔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영과 영으로 만나면서 새로워지면서 더 소망을 가지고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이제 무덤에서 들어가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한 여인이 또 다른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옵니다. 예수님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셔서 향품도 제대로 못 발라드렸는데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무덤에 옵니다. 그럴 때 한 천사가 나타나서 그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는다. 보라, 예수님 계시던 자리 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 예수님 살아나셨단다. 가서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안 계셔요. 깜짝 놀랍니다. 분명히 여기 계셔야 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니 이게 무슨 말인가 깜짝 놀라요. 그때에 천사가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전해줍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했어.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빨리 알려서 다 같이 갈릴리로 가. 거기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 마리아, 이 여인이 얼른 제자들에게 막 기뻐하며 뛰어갑니다. 뛰어갈 동안에 그 길에서 예수님께서 여인을 만나 주셨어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최초로 만난 여인이 바로 이 마리아예요. 그 말씀을 우리는 하나하나 새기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오늘 먼저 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여기 말씀 보니까 그가 이제 여기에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오늘 여러분 두 가지 보세요. 그가 지금 여기 계시지 않아. 돌아가신 분 여기 무덤에 이 자리에 계시지 않아. 그리고 그는 살아나셨다, 살아나셨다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냥 살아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평상시에 늘 하시던 말씀이 있어. 그래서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갑작스러운 사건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평상시에 늘 말씀하시던 그 사건이 현실로 이루어진 거예요. 지난주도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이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 핍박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죽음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수없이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대로 주님은 고난, 핍박을 당하셨어요. 죽으셨어요. 그런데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미 예언된 말씀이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나셔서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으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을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모습이요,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주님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한번 같이 합시다. 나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이 생명이다 이거예요. 죽음의 자리가 아니라 살아나셨다 이거예요. 그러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랬어요. 부활신앙이 뭡니까? 죽어도 나는 살 것이다 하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이에요. 여러분, 인간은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죽어도 산다 이거예요. 이것은 장례식에 가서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십니다. 누구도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우리의 생명을 일으키실 때에 그 명령받고 일어나지 않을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하는 것, 이것을 믿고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한번 같이 합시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나도 살아날 것입니다. 이 부활의 신앙이 우리 가운데 확실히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십니다. 팔 절 말씀 보면 한번 같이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여기 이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 증거하기 위해서 막 달음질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의 비교를 봐야 돼요. 일 절에 이들이 예수님 무덤에 갈 때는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그랬어요. 무덤을 보기 위해서 간 이들의 발걸음은 처질 거예요. 두려워서 발걸음이 힘이 없을 거예요. 발걸음이 은혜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팔 절의 발걸음은 어떻습니까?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하고 갈새 너무 기뻐서 달려가는 거예요. 너무 즐거워서 이 소식, 부활의 소식을 그들에게 전하려고 뛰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큰 기쁨을 가졌어요. 기쁨이 충만해서 그들의 걸음걸이가 바뀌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걸음이 답답해요. 천천히 가요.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까 기쁨이 생길 뿐만 아니라 발걸음이 힘이 생기고 뛰어가고 속도가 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기쁨이 오고 슬픔이 변하여 진정한 기쁨과 새로움을 가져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내 고통이 변해서 즐거움이 된다는 거예요. 아, 주님 돌아가셨는데 어떡하나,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낙심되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까 막 기쁨, 즐거움, 엔돌핀이 팍 솟아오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을 가져다 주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목사님 기도할 때 얘기 말씀한 것처럼 참 이 땅에 많은 사람 겉으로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겉으로 포장될 때는 아, 그 사람 참 멋있네, 괜찮네 얘기할 것 같지만 다 그 속으로는 고민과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다. 이제 그 죄와 싸워서 이길 때에 고민합니다. 여러 가지 고난이 닥쳐올 때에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새 힘을 얻고 일어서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주님, 이 고님이 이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능력을 주시는데, 이제 새 힘과 이 고난의 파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영적 이 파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무한히 베풀어 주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여러분의 인생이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한번 같이 합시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거예요. 한번 말씀 보십시다. 구 절 말씀, 구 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갈릴리로 가신다 해라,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빨리 알려줘라. 그래서 이 메시지를 받고 지금 달려갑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들이 두려움과 큰 평안함을 얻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을 붙잡고 경배하는 그런 사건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을 이제 평안하냐? 평안하냐? 묻습니다. 너희들 평안하냐? 이 평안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라. 이제 안심하라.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라. 그동안 내가 불안했고 두려워했고 염려했던 것 있냐? 이제 부활한 주님을 만났으니 더 이상 염려하지 말고 평안하게 살아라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받았을 때 이 여인들이 너무너무 감격해서 그만 주님의 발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경배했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주님의 발을 붙잡았다는 것은 이제 주님, 내가 다시는 주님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 평안과 은혜 속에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예배 드렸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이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대부분 사람들 평안한 것 같지만 아픔이 있어요. 불안이 있어요. 두려움이 있어요. 경제적인 두려움이 있어요. 자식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직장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심지어는 내가 죽으면 죽음 이후에 대한 두려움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것은 세상적인 걱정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이런 걱정 그 자리에 주님의 평안이 내게 몰려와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그 기쁨, 하늘의 위로가 내게 가득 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델 워터스라고 하는 유명한 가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참 그녀의 어머니가 성폭행을 당해서 낳게 된 그런 자였어요. 어머니가 정상적으로 낳은 게 아니라 성폭행 당해서 낳은 자신이었습니다. 정말 불우한 인생 아닙니까? 늘 외롭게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성장하다가 그는 마흔이 넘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부터 그에게 삶이 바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는 이 어려운 자기의 환경을 빗대어서 그 이제 노래를 하나 만드는데 그 노래의 제목이 폭풍의 날씨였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잘했는지 모든 사람에게 다 칭찬을 받고 어디 가든지 그 노래 한번 불러다오 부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일 번 노래가 폭풍의 날씨예요. 자기 인생을 그대로 적어놓은, 자기의 어려운 시절을 그대로 적어놓은 그런 이 노래의 가사였기 때문에 사람들도 어려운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노래 들으면서 위로받고 과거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는 어느 날부터 나는 더 이상 폭풍의 날씨를 부르지 않겠습니다. 왜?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는 내 마음에 평안함이 왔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더 이상 폭풍의 그늘 속에 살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평안과 은혜 속에 살아가렵니다 하고 고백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이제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겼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를 다시 빚어주셨어요. 그 은혜 속에 들어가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난 자유함을 얻고 평안함을 얻고 세상 누구도 가져다 수 없는 그 평안함과 은혜가 내게 가득 찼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많지 않지만 감사할 것은 제게 넘쳐 흐릅니다 하는 간증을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예수님은 부활하셨다는 확신을 갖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나도 기쁨이 넘친다는 소망을 갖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와 어두운 그늘 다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참된 평안함을 맛볼 수 있는 부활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